안녕하세요, 대호입니다. 정말 오랫동안 유튜브 영상을 못 올리게 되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아, 원래 지금까지 아, 다음에 올릴 영상을 편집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방금 미칼라한테 충격적인 소식을 들어서 지금 긴급하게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한국말로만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 그래서 제 발음이 불편하시더라도, 그리고 지금 모자를 쓰고 있는데, 왜냐면 지금 아, 이발소를 머리를 자르러 갈 수가 없거든요. 완전히 지금 전시상황, 전시상황 같아서 지금 모자를 쓰고 있고요. 아, 제 머리가 불편하시더라도, 말하는 게 어눌하더라도 참고 봐주시길 바랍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밀라노에 살고 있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미칼라와 저, 그리고 미칼라 가족들은 괜찮은지, 그리고 제가 동양인이라 인종차별은 받고 있지 않은지 많이들 걱정해 주셨어요. 그런 거 하나도 없이, 불편함 없이 정말 잘 살고 있었습니다. 저번 주까지는요. 사실 저번 주까지도 아무것도 없던 건 아니에요. 이탈리아 정부에 의해서 이 지역 모든 학교가 다 문을 닫게 되었고요. 공공시설, 공공이벤트가 문을 닫고 취소가 되었습니다. 술집이 여섯 시 이후로는 문을 못 열게 되었고요. 그리고 개인적인 파티도 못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못 모이게 하는 거죠. 이걸 어길 시 벌금을 내거나 심하면 감옥에 갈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저하고 미칼라에겐 아무 상관없었어요. 왜냐하면 <laughs> 저희는 집돌이거든요. 아무 불편 없었습니다. 좀 낙관적이었어요. 아무리 코로나 바이러스 걸리더라도 저희가 건강하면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했었거든요. 뭐 주변에 폐 끼치는 거 그것만 걱정이지. 그리고 인종차별은 아, 뭐 그런 거 없었어요. 밖에 걸어다니거나 지하철을 타도 시선은 조금 느끼지만 동양인이라서 그런 건지 아니면 다들 불안하니까 다들 마스크 쓰고 있거든요. 불안하니까 서로를 바라보고 있는 건지 꼭 집어서 말할 수 있을 정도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워낙 제가 전철 타면은 그냥 폰만 보고 있어서 그래서 뭐 아무 문제 없이 잘 살고 있었는데, 근데 점점점 확진자 수도 늘어나고 지금 사망자 수도 엄청 많죠. 그러니까 정부에서 더 정부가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지역 밀라노가 포함된 롬바르디아를 봉쇄했어요. 밖에서 들어올 수도 없고 안에서도 나갈 수도 없고 뭐 전혀 저희한테는 상관이 없었습니다. 여행 갈 계획도 없고 지금 한국에 돌아갈 것도 아니고. 근데 오늘 나온 새로운 정부 발표에 따르면 이 롬바르디아 안에서도 이제 자유롭게 아, 이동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롬바르디아 안에서도 밀라노 밖을 나갈 수가 없어요. 딱 세 가지 경우만 제외하고요. 일. 병원, 생필품. 근데 문제는 미칼라가 밀라노에 살고 있지 않거든요. 밀라노에서 딱 붙어있는 옆 도시에 살고 있어요. 차로 오 분 거리거든요. 미칼라 집하고 저희 집하고. 대중교통으로도 삼십 분 밖에 안 걸리는데 사월달까지 만나러 갈 수가 없습니다. 밀라노 밖을 가, 가려면 제가, 제가 어디서 일을 하고 있다 하고 있는 증명서, 노동계약서 그런 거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제가 미카, 미칼라가 살고 있는 곳에서 일을 하지 않고, 그리고 미칼라가 살고 있는 곳에 생필품 사러 가는 것도 말이 되지 않고, 병원도 <laughs> 어, 밀라노에 오면 오지 미칼라가 살고 있는 아, 그런 조그만 도시에 가, 가진 않거든요. 반대로 미칼라도 밀라노에서 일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 앞으로 미칼라하고 못 만나게 됐습니다. 사월 삼일까지 이걸 어길 시 이백 유로 이상을 벌금을 물어야 되고요. 한국 돈으로 삼십만 원? 아, 어제까지 미칼라와 만나서 같이 놀고 영상도 찍고 그랬는데 뭐 생이별이네요. <laughs> 사월까지. 무슨, 어, 제가 서울에 살고 있는 것도 아니고 서울에서 입국, 미칼라를 만나서 입국하려는 것도 아닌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생이별을 하게 되었습니다. 안 그래도 띄엄띄엄 느리게 느리게 올리던 영상 더 느리게 느리게 영상을 올리, 올릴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러이런 사정이 있으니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당장 미칼라를 못 만나게 된 게 큰일이네요. 아무튼 여기까지 아, 긴급 영상이었습니다. 아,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다시 영상을 올리게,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